기름에도 종류가 있는 거 아시나요? 그 중에서도 많이들 들어보신 식물성 기름. 기름 앞에 이 식물성이 붙어서 다들 좋다고 생각하시죠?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이 식물성 기름은요, 내 몸을 망가뜨리는 주범 중에서도 아주 왕주범입니다. 기름에 대해서 잘 알고 먹어야 이게 나쁜 기름인지 내 몸에 연료가 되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알쓸약학에서 다룰 이야기는 내가 먹는 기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재원 약사입니다. 앞서서 좋은 기름, 나쁜 기름 말씀드렸는데 먼저 우리 몸의 엔진 오일의 역할을 해주는 좋은 기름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로는 생들기름, Extra Virgin Olive Oil, 코코넛 오일, 아보카도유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외의 기름들은요, 식물성이긴 하지만 이를테면 카놀라유, 콩기름, 옥수수 기름, 팜유 이런 것들, 식물성이 붙기는 했지만 우리 인체를 해하는 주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 아세요? 이 식물성 기름이요, 이 가공 산업이 백 년 전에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산업입니다. 가공 처리란 기름들은요, 우리 인체를 병들게 합니다. 식물성 기름이 유발하는 질병 중에 입증된 질병은요, 암이 있고요, 황반변성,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식물성 기름을 잘 안 먹는다고 생각하고 계시죠? 우리가 정말 식물성 기름을 적게 먹고 있을까요? 제가 한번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땡땡날드에서 이 햄버거 많이 드실 텐데요. 여기에 사용되는 식물성 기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햄버거 위에 있는 번, 여기에는요 카놀라유가 쓰이고요. 빅땡 소스에는요 콩기름이 쓰입니다. 마요네즈에는 또 콩기름이 쓰이고요.
스위트 칠리 소스에도 콩기름이 쓰입니다. 겨자 소스도 콩기름, 소세지 패티에는 카놀라유.
아, 너무 많은 식물성 기름을 섭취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너무 안 좋은 이야기만 한 것 같아서 그나마 추천하는 식물성 중 하나인 올리브유 선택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좋은 식물성 기름 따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올리브유처럼 공식적으로 몸에 좋은 기름들은요, 단일 불포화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올리브유가 그 공급량이 턱없이 부족하고 가격이 너무 비싼 게 문제죠. 올리브유는요, 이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표시된 거 또는 냉압착, 저온 압착한 기름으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버진이라는 이야기는요, 열매에서 기름을 추출할 때 화학 공정이나 열을 가하지 않았다는 뜻이고요. 그리고요, 좋은 지방, 좋은 기름은요, 웬만해서는 그 자체로 드시길 바라고요. 올리브유 그냥 샐러드에 뿌려서 드시는 거 추천을 하겠어요. 만약에 얘를 태우잖아요. 이 굽거나 가열을 했을 때 이 연기가 날 때쯤에 이 글리세롤 분자들이 아크롤레인이라는 물질로 바뀌게 됩니다. 이 아크롤레인은 매캐하고 톡 쏘는 냄새가 나고요. 일 차 대전에서 화학무기를 만드는 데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몸에 안 좋다는 거 그냥 확 느껴지시죠?
이 올리브유는요, 건강 수명을 늘리고 좋은 지방으로 우리 몸을 채워주게 되면서 이 뱃살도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한테 이제 다이어트 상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 아침에 생들기름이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마시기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한 삼, 사 주 지나면 살이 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어, 이거 건강에 무리가 되는 거 아니야? 할 정도가 되면 본인의 적정 체중이 되거든요. 그 적정 체중에 도달을 하면 그대로 그 체중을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뱃살도 들어가면서 이 얼굴도 동안으로 바뀌고 몸은 또 건강해지는 거죠. 저는 저탄수화물, 적당량의 단백질, 좋은 지방 섭취를 강조하는 약사로서 지금 먹는 지방을 좋은 지방으로 바꾸어 주자의 강조를 두고 있고요. 내가 만약에 자동차라면 엔진 오일을 좋은 것으로 교환해 주자, 이런 개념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지방에 대한 개념, 이제 조금은 느낌 오시나요? 오늘의 알쓸약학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